화요일의 새벽에 만나는 하나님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지난밤에 잘 자고 새날을 맞이합니다. 새날은 기대감이 있습니다. 하나님 때문에 기대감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오늘 하루를 살아갈 소망 얻습니다. 세상에서는 마귀가 자꾸 우리를 유혹하고 죄로 넘어뜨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너무너무 많이 우리가 넘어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을 붙잡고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우리가 다시 서기를 원합니다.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힘을 주시옵소서. 권능으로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로마서 팔 장입니다. 로마서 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팔 장 십팔 절부터 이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찾으셨으면 우리 같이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니 피조물이 허무한데 굴복하는 것은 자기 뜻이 아니요 오직 굴복하게 하시는 이로 말미암음이라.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노릇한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니라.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아느니라. 그뿐 아니라 또한 우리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여 양자 될 것, 곧 우리 몸의 속량을 기다리느니라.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 기다릴지니라. 아멘. 우리는 어제 시간을 통해서 양자에 대한 개념을 봤습니다. 종의 영이 아니라 양자의 영을 받았다는 거죠. 하나님의 자녀의 영을 받았다는 겁니다. 이제는 그래서 두려워할 것이 없고 기대를 가지고 살아가는 겁니다. 그런데 신학적인 용어 중에서 already but not yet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미 그러나 아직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이 뜻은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미 구원을 이루셨습니다. 그러나 아직이라는 것은 재림의 때가 남아있다는 거죠. 이미 모든 것은 이루셨으나 아직 때를 기다려야 하는 것은 남아있다는 겁니다. 가령 여기 미국에서 말할 때 우리가 체크, 수표라 그러죠.
백만 불짜리 수표가 저에게 발행되었습니다. 제 이름이 써 있습니다. 제 것입니다. 그래서 그 수표의 주인은 저고 저는 백만 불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 백만 불을 deposit하는 날짜는 오늘 날짜는 아닙니다. 그 날짜는 기한이 언제 후에 허락된 날에 그 deposit을 해서 그걸 cash로 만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의 손에는 백만 불짜리 체크, 수표가 있지만 아직까지 그것을 cash out, 현금화할 수 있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시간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already라는 말을 썼지만 그러나 not yet이라고 말하는 것이 바로 그 뜻입니다. 자, 그럼 우리는 그 중간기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구원에 받은, 구원받은 기쁨이 있고 구원의 감격이 있고 이미 우리는 구원받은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우리가 받을 영광들에 대해서도 너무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중간에 틈에 끼었다는 것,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막상 우리가 성도가 미래적인 영광도 알고 우리가 누려야 될 것도 아는데 현재적인 고난이 분명히 존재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팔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보면 이렇게 쓰여 있죠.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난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아느니라. 그뿐 아니라 또한 우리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여 양자 될 것, 곧 우리 몸의 속량을 기다리느니라. 왜냐하면 우리가 지금 받고 있는 환난들이 있는데 그건 가벼운 것, 경한 것이라고 고린도후서에서 말합니다. 그러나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 중에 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하실 것이다. 미래에는 우리가 영광에 이르게 될 것이다. 아까 말한 제가 수표, 체크로 얘기하자면 백만 불짜리 체크 가지고 있고 이미 나중에 나는 백만 불을 가지게 될 것, 안심도 되고 기쁨도 있고 감격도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지금 당장 내가 월 집세를 내야 될, payment 해야 될 일이 있다는 겁니다. 그 일은 결코 만만치 않은 일이라는 겁니다. 그게 우리가 이 중간기를 살아가는 사람들의 딜레마가 되는 거죠. 여기에 우리가 양자가 된 것도 알고 하나님의 영이 우리에 임한 것도 알고 자녀의 확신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우리가 예수님이 재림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고난 가운데 있는 것, 이 가운데 있는 것을 무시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럼 우리는 이, 이 시기를, 이 하루를, 이 날들을 어떻게 살아야 되는 걸까요? 거기에 대한 해답이 이십사 절에 보니 우리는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그리고 이십오 절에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자, 여러분, 소망을 얘기하는데 소망은 눈에 보이는 것만 가지고 소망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십사 절에 보니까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소망, 보이지 않는 것, 그걸 기다리는 겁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이십오 절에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 이 소망을 얘기하면서 인내와 참음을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구원의 감격도 있고 앞으로 이 고난을 겪고 난 후에 받을 영광에 대한 것도 있습니다. 그런데 중간 지점에서 우리가 느끼는 이 딜레마, 이 어려움, 수표는 받았지만 내가 지금 payment 할 것들이 많이 남아있는 이 상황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사는가, 소망을 붙잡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소망은 보이는 것, 내 현실의 것, 그것 가지고서 소망을 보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을 우리가 붙잡고 사는 겁니다. 내 손에 잡히지 않는 것 같은데도 붙잡고 사는 겁니다. 그래서 소망에는 믿음이 반드시 동반하게 되어 있습니다. 믿음이 없이 소망을 갖는 건 막연한 낙관이에요. 어떻게 되겠지? 나중에 좋아지겠지. 그런데 믿음이 필요한 것은 이미 나의 구원을 주시고 그리고 나를 사랑하시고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절대 고아와 같이 두지 아니하시는 내 아버지에 대한 그 존재 자체에 대한 믿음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떠한 상황, 눈에 지금 제대로 보이지 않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소망을 품게 되는 것은 바로 그 믿음의 밑바탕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 믿음이 있으십니까? 그냥 믿음이라고 말하면 교회 열심히 다니는 것, 예배 다 참석하는 것, 성경 공부 참여하는 것, 그게 믿음이고 또 봉사하는 것, 그게 믿음이고 그게 전부가 아닙니다. 그런 것들을 통해 궁극적으로 우리가 믿음이라고 말하는 건 예배드리고 봉사하고 헌신하고 이런 과정을 통해 하나님과 내가 친밀한 관계 속에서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는 분이고 나 또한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 관계가 단단하게 묶여져 있어서 그래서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존재 자체에 대한 의심이나 불신이나 그분에 대한 소망의 마음이 없는 것이 아니라 기대가 넘쳐나는 것, 그게 바로 믿음으로 밑바탕에 깔려있는 소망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에 인내가 필요한 거죠. 그래서 이십오 절에 참음으로 기다릴지니, 우리가 이 참는 것, 인내하는 것 잘 못합니다. 잘 못 견뎌요. 잠시라도 응답되지 않는 것 같으면 견디지를 못하고 이겨내지를 못합니다. 사무엘이 있었고 사울 왕이 있었죠. 사울 왕에게 말합니다. 블레셋과 싸우기 전에 내가 올 때까지 기다리시오. 일주일간 기다리시오 라고 말하는데 사울이 기다리질 못해요. 왜냐하면 그 앞에 있는 군대들은 너무 많고 자기의 군대들은 두려움에 떨어서 자기를 떠날 것 같은 그 마음이 붙잡고 있으니까 이 사울 왕은 견디지를 못하는 겁니다. 여러분, 인내가 쉬운 것 같아도 쉽지가 않죠. 그래서 믿음이 필요한 겁니다. 믿음이 있어야 그 인내할 수 있는 것도 다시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이 중간기를 살아가는 것, 미래에 영광 받을 것, 구원의 감격 속에 나중에 영광 얻을 것 알고 있는데 이 중간에 고난과 고통이 있을 때 이걸 어떻게 극복을 할 것인가? 이때 소망이 반드시 있어야 되는데 이 소망은 여러분의 믿음, 무슨 믿음입니까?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고 하나님은 나에 대한 사랑이 한 번도 변한 적이 없고 나를 고아같이 내버려 두지 않는다는 그 믿음, 이 사랑의 단단한 관계의 믿음, 그 믿음 안에 여러분이 반드시 서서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소망으로 받고 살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믿음이 소망으로 우리를 인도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